61년 전 안국동 가구거리에서 해오신 그 장롱과 평생을 함께한 열쇠 뭉치입니다. 가만히 보고 있으면 가슴이 찡해집니다. 제가 국민학교, 중고교, 대학교를 거쳐 지금까지 보아온 그 열쇠 순서마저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이건 우리 어머니의 보물 1호 키입니다. 61년간 이어온 어머니의 숨결이자 우리 가족을 지켜온 생명의 키이지요. 그 뭉치 속에는 또 다른 사연이 있습니다. 86년부터 4년 전 재건축하기 전까지 요즘 흔한 번호키는 마다하시고 무려 36년 동안이나 직접 돌려 따시던 강남 아파트 현관키입니다. 이제는 집도 헐리고 번호키 세상이라 아무 필요도 없건만 여전히 그 낡은 열쇠 뭉치 한자리를 지키고 있네요. 저 역시 그 시절 제가 쓰던 키를 차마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서랍 속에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우리 어머니 남부럽지 않은 부자이십니다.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검소하신 분이기도 하죠. 젊은 시절엔 때로 어머니의 그 팍팍한 삶의 공식을 이해하지 못해 답답할 때도 있었습니다. 왜 저렇게까지 아끼시고 못 버리실까? 그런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 어머니가 왜 그 불편한 열쇠 뭉치를 끝까지 손에서 놓지 않으셨는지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. 열쇠 하나하나가 자식들 입히고 먹여 살린 훈장이었고 그 낡은 금속 뭉치에 의지해 모진 세월을 버텨내신 거였습니다. 어머니의 그 지독한 검소함이 부를 지키시고 지금의 저를 만들어 놓은 굳건한 토대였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. 61년의 세월이 묻은 이 열쇠는 오늘도 어머니의 소중한 궤를 열고 닫습니다. 여러분도 어머니의 서랍 속에서 차마 버리지 못한 낡은 열쇠 하나 발견하신 적 있으신가요? 여기는 기록공방입니다.